총무 임재순입니다. 5시 현재 5시 40분 정원 38명 중 33명이 참석하여 성원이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개선을 하겠습니다. 다모아 정기총회 개선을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15차 다모아 산악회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죠. 그리고 이번에 이어서 회장님 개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들 이렇게 모여주시니 우리 다모아가 다들 협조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송년사, 해마다 송년회가 다가오면 마음이 설레곤 하지요. 올 17년 첫 달력을 넘긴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올 한 해도 다모아 회원님들과 소중한 인연으로 함께한 시간들을 가슴에 새기며 다모아를 사랑하시는 회원님들의 협조와 격려에 날로 발전해가고 성숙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다모아의 움직임은 15년 동안 매월 임원진들의 상의와 토론으로 결정하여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다소 불만이 있더라도 애쓰고 무료 봉사하는 임원진들께 힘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특히 우리 산악대장님들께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올해로서 저의 회장 임기가 만료되거나 현 운영위원회에서 차기 회장 후보 유보에 따라 재연임을 원하여 다시 맡게 되었습니다. 이에 동의하십니까?
연봉과 판공비를 좀 올려주시면 후보가 많이 나타날 건데 연봉과 판공비를 안 올려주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현 집행부는 회장과 함께 임기를 연장하는 것으로 하며 임원 충원은 차후에 좋은 분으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현재 감사님 중에 김수호 남자 감사님은 회장과 임기를 함께하고 결혼이 된 여자 감사님은 회칙에 따라 여러분의 투표로 선출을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에 좋은 일, 안 좋은 일 이곳에서 모두 털어버리시고 남은 시간 즐겁고 행복한 시간 추억에 남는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